최근 방송계의 유명인사 박수홍과 관련된 충격적인 사건이 알려지면서 여론과 네티즌들은 충격에 빠졌다. 아내 김다혜의 행복한 첫 아이 탄생부터 논란의 여지가 있는 어머니의 전 재산을 조카에게 물려주기까지 이 이야기는 박수홍 가족의 복잡하고 감정적인 문제를 연다. 별표 별표 첫 아이를 맞이하는 기쁨 별표 별표. 박수홍 씨와 아내 김다혜 씨가 지난달 첫째 딸을 품에 안았습니다. 이는 이 부부의 일생에 있어 중요하고 행복한 사건으로 대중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이 행복한 순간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널리 공유돼 많은 팬들을 감동시켰고 새 가족에게 축하 인사를 전했다. 그러나 이러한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으며 박수홍의 어머니 지은숙 씨의 충격적인 소식이 여론을 뒤흔들었다. 모두가 새 가족을 맞이한 것을 축하하는 가운데 지은숙 여사는 재산을 아들에게 물려주지 않고 손녀에게 전 재산을 물려주겠다고 밝혔다. 별표 별표 충격적인 진술 별표 별표. 지은숙 씨의 발언은 즉시 대중과 언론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아들 대신 조카에게 전 재산을 물려주기로 한 그녀의 결정은 놀라움은 물론 박수홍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그는 자신의 딸에게 돈이 필요하지 않다고 주장하면서 이 결정에 대해 강한 불만을 표명했습니다. 지은숙 여사의 이번 결정은 조카에 대한 연민과 사랑의 행동으로 이해될 수도 있지만 그녀의 진정한 동기에 대해 많은 의심을 불러일으킨다. 이로 인해 가족 내에서 큰 갈등이 발생했으며 재산, 신탁 및 가족 관계와 관련된 더 복잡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별표 별표 가족 갈등 등장 별표 별표. 지은숙 씨의 발언이 알려지면서 박수홍 가족의 숨겨진 갈등이 표면화되기 시작했다. 그녀의 결정은 단순히 금전적인 선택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이는 박수홍과 어머니의 관계에 더 깊은 문제가 있음을 드러낸다. 박수홍은 어머니의 결정에 매우 강하게 반응했다. 그는 이러한 자산 분할이 단지 재정적 문제일 뿐만 아니라 어머니와의 길고 복잡한 관계를 반영한다고 주장합니다. 그에 따르면 지은숙 여사가 전 재산을 조카에게 물려주기로 한 결정은 가족을 돌보는 능력에 대한 자신감 부족일 뿐만 아니라 형의 자존감에 대한 공격이기도 하다. 별표 별표 복잡한 감정과 통제 별표 별표. 지은숙 씨의 발언은 그녀와 박수홍 씨의 가족 관계에 대한 더 큰 그림의 일부일 수도 있습니다.
박수홍은 지난 십 년 동안 어머니와 함께 생활하고 일하며 복잡한 감정을 쌓아왔다. 자산 양도 결정은 지은숙 씨가 여전히 아들에 대해 갖고 있는 통제력과 영향력을 보여주는 한 방법일 수도 있다. 지은숙 여사는 엄마로서 자신의 재산을 조카에게 물려주는 것이 자신의 사랑과 보살핌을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느꼈을 것이다. 그러나 박수홍에게 이 행위는 금전적 거부일 뿐만 아니라 더 이상 받아들일 수 없는 통제의 형태이기도 했다. 그는 재정적 독립을 이루고 새 가정을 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어머니는 여전히 재산 결정을 통해 영향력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별표 별표 김다혜의 반응 별표 별표. 박수홍의 아내 김다혜 역시 시어머니의 결정에 강한 반응을 보였다. 김다혜는 지은숙 여사가 전 재산을 손녀에게 물려준다는 소식을 듣고 무릎을 꿇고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그러나 이 행동이 전적으로 기쁨의 표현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 사이에 서야 한다는 부담감이 김다혜에게 스트레스를 주었을 수도 있다. 지은숙 씨의 재산 양도 결정은 가족 갈등의 중재자 역할을 해야 하는 김다혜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다. 김다혜의 이러한 반응은 가정 내 입지를 강화하기 위한 방안일 수도 있고 남편과 시어머니 사이의 갈등을 완화하려는 시도일 수도 있다. 별표 별표 결정의 중요성 별표 별표. 지은숙 씨의 이번 결정은 재산 분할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모자관계의 관건이기도 하다. 이러한 맥락에서 재산은 단순히 재정적인 문제일 뿐만 아니라 가족 내 사랑, 통제, 권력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박수홍은 이번 행사를 통해 자신의 독립성을 주장하고자 한다. 성공적인 경력을 쌓고 가정을 꾸렸음에도 불구하고 조카에게 자산을 양도하기로 한 지은숙 여사의 결정은 그의 관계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어머니의 재산을 거부하기로 한 그의 결정은 그가 자신의 독립성을 강조하고 어머니의 통제 없이 가족을 위한 삶을 창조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 박수홍 가족의 미래 별표 별표. 박수홍 가문의 상속 문제는 단순한 주제가 아니다. 이는 감정, 가족 관계, 권력이 관련된 복잡한 문제입니다.
지은숙 씨의 이번 결정은 가족 간의 뿌리 깊은 갈등을 드러냈고 박수홍과 모친의 관계에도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박수홍 가족의 미래가 달려있다. 박수홍과 어머니가 계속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지는 가족의 발전과 삶의 안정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어머니의 재산을 부인하기로 한 박수홍의 결정은 어머니와의 관계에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을지 모르지만 더 깊은 문제를 인정하고 해결하는 데에도 시간이 걸린다. 별표 별표 네티즌들의 의견 별표 별표. 네티즌들 역시 지은숙 씨의 결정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놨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지은숙 씨의 권리라고 생각하고 그녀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그들은 자산을 손녀에게 양도하는 것이 손녀에 대한 사랑과 보살핌을 보여주는 방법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지은숙 씨의 결정이 일종의 통제이자 박수홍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 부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보는 이들도 있다. 전 재산을 조카에게 양도하는 것은 불의를 낳고 박수홍의 자존심을 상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별표 별표 끝내다 별표 별표. 이 사건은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박수홍 가족의 복잡한 문제들을 많이 드러냈다. 지은숙 여사가 손녀에게 자산을 양도하기로 한 결정은 금전적인 문제일 뿐만 아니라 가족 내 애정과 통제의 표현이기도 하다. 박수홍 가족이 이러한 갈등을 철저히 해결하고 좋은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하다. 가족의 안정과 행복을 보장하면서 아름다운 모습을 선사합니다.